오늘은 재밌어 보이는 게임 하나 발견했거든요. 의자였는데 chair 뭐였는데? 이건가? Chair fucking simulator? 어어어! 에? 아? 나니? 이거 아닌데? What the... 오, 압도적으로 긍정적? 이거다. Lively Chair Simulator. 무료야. 공짜 좋아. 공짜는 옳다. 뭐야, 멀티플레이어도 있네? 근데 나는 찐따라. 일단 뭐 맛 좀 봐볼까? 조작키가 있네요. 앞다리 QWER. 아, 앞다리가 아니라 앞으로 가려면 QWER을 눌러라. 아, 이렇게? <laughs> 어? 오케이. 그리고 뒤로 가려면 ASDF. Ability는 뭐지? G. 어? 멍멍이 손이 가능하잖아. H는 뭐야? 아, 반대손. 아! 잠시만. 이거 그러면 앞으로 가려면 W랑 E만 누르면 되겠는데? 그냥 앞다리 이렇게. 개 쉬운데? 잠시만. 이대로 가면은 저의 두뇌상 떨어진다. 방향을 틀어야겠죠? 그러면 이 뒷다리를 내 다리 어떻게 움직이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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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치, 이거지. 방향이 틀어져. 다시. 잠시만. 공략이 있는데? 야, 누가 조작법 써놨는데? 전진 회전은 WQ를 연타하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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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진 회전은 DF를 연타하라. 어허, 어허. 전진 이동 방법. WQER 순서를 계속해라. 야, 씨, 헷갈리네. WQER, WQER, WQ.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자, 여기서 방향이 틀렸으니까 아까 배운 WQ를 연타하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스팀 리뷰 감사합니다. 어허, 어허. 아, 왜 계속 방향이 휘어지는데 내가 T를 누르고 있었네. 이런 퍼킹. 아, 그러네. 이러니까 앞으로 가네. 내가 뭔가 잘못 누르고 있었구만. 어허, 오케이. 아, 이게 세이브 포인트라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골반이 좌로 틀어졌어, 이거. 아니, 왜 계속 휘는 거야? 진짜 다 왔다. 저 발만 들여내자. 앞다리 뻗어! 으! 됐다. 예이. 5분 45초. 1단계. 아, 이거 2단계입니까? 별거 없어 보이는데? 이 조작법만 알면은 뭐 어려울 게 없는데? 심지어 세이브 포인트까지 있어. 이게 왜 빡치는 게임이지? 이게 왜 빡치는 게임이지? 나는 정말 이해할 수 없다. 이런 턱 정도는 뭐 그냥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러고 방향 조금 틀어주고, 이거 턱이 있으니까 이건 앞다리 뻗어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아, 야, 왜 다시 뒤로 왔어. 잠시만, 계단 리뷰 한번 봐보겠습니다. 쉬지 말고 이동하여 반동으로 전진. 건실하게 해라. 그딴 거 없다. 건실하게 해라. 了解. 자, 여기에 걸리는데 다리가? 이렇게 한 발짝 한 발짝 빼고, 그리고 다시 QWER, 그리고 전진, 전진. 됐다.
오케이. 자, 여기는 뭐 없죠 이제. 여기는 뭐 다 깰 수 있잖아. 그래서 다음 레벨. 뭐지 이건? 설마 사카 저 네모를 여기에다가 다 옮기라는 미친 거지? 야, 이건 그 스즈메 문단속 걔도 못해 이건. 야, 이거 어떻게 해? 발로 차야 되나? 일단 발로 이렇게. 어어어? 이건가? 저 여기 가서 발로 차기. 그치. 여기서 방향을 틀어 일단. 아하, 안돼 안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야, 이거 다시. 오케이, 알았어. 일단 발로 뻥 까주시고 방향을 돌린 다음에 까고. 어! 아, 너무 세게 쳤다. 나 지금 마우스 손 안 대고 있거든. 시점 불편하면 뭐 핸드폰 아래에서 보던지 뭐 하세요. 오케이, 하나 됐다. 거리상 이거를 여기다 두는 게 맞겠지? 그러면은 방향을 틀어. 방향을 틀어. 그렇지. 앞으로 셀록살록 실록살록 가준 다음에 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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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치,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방향 좋다, 방향 좋다. 톡. 오케이, 오케이. 자, 문제가 저 두 갠데 저 어떡하지? 이거를 저기다 두는 게 맞겠지? 까. 바로 까. 일단 까. 그렇지. 이렇게 한 다음에 까. 어? 저게 들어갔다고? 잠시만, 이러면 저거 해야겠는데? <laughs> 아, 의자 따위가 왜 이렇게 카와이하지? 자, 이렇게 하고 방향 맞춰, 방향 맞춰. 방향 맞추는데 여기서 까는데 저 왼쪽에 저걸 건드리면 안 돼. 그렇지. 부장님 홀인원 나이스. 이 게임을 하면서 이제 생물이 어떻게 이렇게 복잡하게 움직이는지 잘 알 수 있네요. 개뿔. 내가 이상한 거 알아왔나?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몸은 뭐다? H키 한 번이면은 이거를 끝낸다. 5분 31초. 다음 스테이지. 이거 뭐야? 이거 개 쉬워 보이는데요? 이건 뭐 그냥 이거 다리 그냥 쭉 뻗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여기 가서 이거 그냥 쭉 뻗으면 어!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뒤로 가는구나. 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냥 연타하면 될 것 같기도? <laughs> 아, 아니네. 잠시만. 나 좋은 생각이 났어. 이렇게 하면 튕겨나가잖아. 그 힘을 이용하는 거지. 어? 될 듯한다. 아니, 이런 미친. 자, 여기서 그 힘을 이용하는 거지. 여기 딱 하면 오케이? 아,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방법은. 뒷다리 접은 다음에 <laughs> 이건 복종의 <laughs> 이건 복종의 자세인데? 아, 뭐지? <laughs> 모르겠는데. 어? 잠시만. 뭐야? 이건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아. 어? 여기서 올라와봐. 어? 그렇지! 여기서 앞 전진키? 어? 아, 네! 아, 네! 아, 제발, 해주세요. 아, 뭐가 문제지? 어? 잠시만. 야, 다리 뻗어. 어, 네. 야, 이거는 좀, 아, 근데 이게 2라운드는 약간 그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멘탈을 터트리기 위한 맵인데 직접적인 멘탈이 아니라 이제 기 잡는 거죠. 기 잡는 거. 막상 보면은 별게 없다. 사실 뭐 똑같은 거 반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이제 쫄탱이들만 이제 쫄아가지고 이제 그러는 거지. 다음 차 타자, 다음 차. 그래, 첫 차 탈까? <laughs> 전혀 급하게 할 게 없고 여기까지 왔다. 이러면 뭐 끝난 거야. 저기 넘어가잖아? 그럼 이거 뭐 똑같은 거 4개 반복인데 그럼 끝난 거지. 어? 여기까지 가서 여기 타기만 하면 이제 끝이잖아. 맞아요? 아니에요? 이러면 포기합니까? 안 합니까? 자, 여기 왔죠? 이러면 뭐 사실상 끝이다. 여기 다 똑같은 거니까 끝이다. 자, 그럼 다음 라운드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라운드. 여기는 좀 경사가 졌구나. 아우, 경사 났네. 야! 다 짜바리들 필요 없어. 보스 난 깨고 간다. 이게 레벨 10짜리 보스냐? 그냥 이거 한번 깨면 뭐 다 입증되는 거지 뭐. 어? 이게 딱 오면서 방해하네. 그러면 이게 지나갔을 때 저기까지 올라오는 사이에 이거를 다 지나가야 되는 거네. 이지 까까지. 이지. 어? 아, 뭐야? 뭐야? 판정 겁나 그지인데요? 나 오른쪽 다리가 빠진 것 같거든 살짝. 잠시만. 잠시만. 이제 보니까 저 오른쪽 뒷다리가 약간 걸리적거리네. 저 오른쪽 뒷다리가 힘이 없네. <laughs> 메가리가 없네. 그냥 끌려다니네 저거. 자, 4천왕 중에 첫 번째를 깼다. 이거 뭐 쉽다 이 말이야 이제. 자, 위자 백호, 너까지 죽으면은 나는 떠날 거다. 나는 보스전에게 항복을 신청할 거야. 야, 이걸 30분. 나 시간 없어. <laughs> 나 이틀 남았단 말이야, 놀 시간. 나 보이스카우트 가야 돼! 내 진심이 느껴지니? 내 진심이 느껴져? 다 왔다. 되나? 진짜 나의 진심이 들어간 거니? 이걸 하고 앞발 가고 어허, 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나의 진심이 느껴졌구나. 저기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니? 여기는 갈 수는 있는 거니? 여기가 최고 높이야. 아이고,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안 해! 야, 씨, 이거, 이딴 거. 재밌게 했습니다.